순천매산고등학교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에 대한 사랑을 기리고 스승과 제자의 상호 존중을 실천하기 위한 세족 예식을 실시했습니다. 7월 13일 오후 2시 순천매산고등학교 강당에서는 유영완 교장 선생님을 비롯해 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45명의 교사들이 참여하는 1학년 재학생 전체를 대상으로 하는 세족 예식을 거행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죽음을 앞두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준 사제간에 서로 섬기고 존중하는 정신을 학교 현장에서 실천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세족 예식은 참여하는 교사와 학생 모두 엄숙하고 경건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됐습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둘도 없는 오직 유일한 사람이면서 가장 존귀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여러분들의 발을 씻겨드릴 텐데, 선생님들은 정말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축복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을 대할 겁니다. 여러분도 선생님들의 마음을 받아서 존귀하고 고귀한 존재로서 한 번쯤 섬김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선생님께서 제자를 시켜주신다는 마음을 가짐으로써 이제 저희는 선생님을 존경하는 느낌으로 이제 그걸 받고, 네, 저희 선생님이 이제 잘해야겠다는 뜻으로 이제 정말 기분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세족 예식에 참여한 교사들은 학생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일일이 부르며 발을 씻고 닦아주며 격려와 기도로 사제간 서로 존중의 마음을 공유하고 학생들에게 108년의 학교 전통을 이어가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번 세족 예식을 주관한 유영완 학교장은 이 시대의 진정한 리더십은 섬김의 리더십이라고 밝히고 이번 체험을 통해 매산의 학생들이 교사들의 뜻을 받들어 이 시대의 진정한 지도자로 거듭나기를 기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